가수 임영웅이 대구도 하늘빛으로 물들인다. 이십구일부터 점 삼 일간 엑스코 동관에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아임 히어로가 개최된다. 임영웅은 콘서트를 통해 촉촉한 감 성 발라드는 기본, 온몸을 들썩거리게 하는 댄스와 힙합, 트로트, 팝, 포크 등 정규 일 집 타이틀곡과 수록곡 들로 무대를 꾸민다. 약 백오십 분간의 공연에서 히어 로 매직을 대방출할 계획이라 기대를 모은다. 상상 그 이상의 반전을 선보일 임영웅은 고퀄리티 무대 연출, 생, 생한 밴드 연주, 흥을 더하는 안무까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도 안길 예정이다. 특히 아임 히어로는 누구나 참여 가능한 현장 이벤트와 지역마다 색상이 달라지는 포토존 등으로 공연을 기다리는 즐거움까지 선 사, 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지역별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회 전석 매진을 기록한 임영웅의 콘서트는 고양을 비롯해 창원, 광주, 대전, 인천 공연을 관객들의 환호 속 마무리했다. 팔 세부터 백 세까지 아임 히어로로 하나되는 이번 공연은 대구 이후 서울에서도 열리며 더 많은 관객이 볼 수 있도록 생중계 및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도 제공된다. 사진은 물고기 뮤직 제공.